자, 바로 실로 사십 년 광야 생활 끝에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길갈에서 이곳 실로에 성막을 안치했다고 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지금 성막이 안치해 있던 곳에 성막의 모야, 모형을 이렇게 해놓고 바로 이 자리가 지금 보는 이 자리입니다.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성막. 이 사무엘이 이곳에서 엘리 제사장을 돕고 어, 나중에 사사가 된, 그래서 실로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그 현장, 어, 특히 성막이 있던 실로, 정말 역사적인 곳이죠. 그리고 오늘날 실로는 여전히 계속해서 이렇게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실로의 발굴터, 더 미디어 센터 전망대, 그리고 정말 보기만 해도 가슴 떨리는 실로의 성막이 있던 장소가 이렇게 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.